자, 27강의 1번. 1번. 자, 제목 찾는 문제. 자, 요거를 한번 봅시다. 자, 첫 번째 문장을 보니까, 역사가들이, 나다, 그지? 역사가들이 어렵더라. 뭐가? 그 어떤, 사건들, 역사상의 사건들을 떼어가지고, 그것들이, 그 역사상의 사건들이 사회에 미친 영향을 논의하는 것은 너무 어렵더라. 왜? 왜? 너무 잘 이렇게 짜여져 있어가지고, 어디에? 그, 우리 삶에 너무 잘 짜여 들어가 있어서, 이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이제 논의하는 것은 쉽지가 않더라. 자, 그 다음에 우리 중요한 단어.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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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에 분홍색 해볼까요? 분홍색. 자, 그러나, 자, 우리 아주 자주 나오는, 자, 이거 나왔죠? 증기기관 열차. 자, 증기 열차는 굉장히 잘 이렇게 embedded, 스며들어 있어가지고, 어디에? 이 현대, 분홍은 너무 얇다, 그죠? 자, 조금만 더 두껍게 해가지고, 자, 현대 이 세상이, 현대 사회가 발달하는데 너무 잘 스며들어 있어가지고 우리는 이 증기기관이 이 세상을 바꾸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다 라고 얘기했다, 그치? 자, 그래서 지금, 자, 쭉 가서 마지막에서 봅시다. 마지막 문장. 그래서 이 그 증기기관의 열차가 도입되는 바람에 우리는 어떤 일이 있었죠? 우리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우리는 아니네. 영국 사람들이었지. 영국의 지역색이 좀 없어졌다. 없어졌다. 그런데 이것이 또 무엇과 상쇄되느냐 하면은, 영국이 좀 하나다라는 느낌, 이런 느낌이 상쇄되었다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이제 잃어버린 거 대신에 요거를 얻었다라는 내용이 되겠다. 그죠? 자, 그러면 이 내용을 다 가지고 있는 그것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자, 제목을 찾아보면, 자, railway, railway, 이 railway가 계속 나온다, 그죠? 자, 이렇게 railway가 나왔어. 나왔는데, 자, 저번에 Goldilocks 생각나죠? 응? 자, 딱 더더더더 말고 딱 그 정도. 자, 1번은 보니까, 빨간 펜. 자, 1번은 obstacle 안 나왔죠. 이 지문에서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 railway가 어떻게 해서 왜 이 영국에서 이제 이게 만들어지고 발전되었나라는 내용은 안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회적인 문제, 사회 경제적 문제, 뭐 빈부격차 이런 거 되겠죠? 이런 문제, 안 나왔다, 그죠? 자, 그 다음에 4번. 어떻게 해서 이 사회가 모양이 이렇게 잡혀져 가나 라는 거, 어떤 영향을 미쳤나, 뭐 이런 얘기죠. 이게 정답에 좀 가깝겠다, 그지? 자, 5번. 5번에서는 이 railway가 발달함에 따라서 영국 사회가 무엇을 잃어버렸나, 무엇을 잃어버렸나. 그 골디락에서 충분하지 않은 내용이죠. 잃어버린 내용도 나왔지만 뭐도 나왔다? 얻었다는 내용도 나왔단 말이야. 그죠? 자, offset, 여기 offset, 여기 있죠? 상쇄되었다는 내용. 자, 지문 해석하기 전에, 자, tapestry. 자, 사진에 보이죠? 저기에 그 벽을 장식하는, 자, 이런 거, 천으로 짠 거. 자, 옆에는 보니까 이 tapestry를 weaving 하는 어린이들이 보인다. 그죠? 자, 이렇게 다 같이 협동학습하는. 자, 씨실과 날실을 이렇게 촘촘하게 이제 짜 놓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아까 그 지문에서 이제 그런 내용이 나오죠. 그러면은 다시 그 지문으로 돌아가서 자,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지문은 증기기관 차가 영국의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쳤나 하는 그런 내용이죠. 자, 증기기관차, 증기기관 얘기가 그 영어 지문에 보면은 굉장히 자주 나오죠. 증기의 발달이, 증기기관의 발달이 산업혁명의 아주 중요한 사건이 됐잖아. 그죠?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그런 내용이 굉장히 자주 나올 수밖에 없겠다. 여기서, 자, 처음부터 한번 쭉쭉 한번 봅시다. 자, 그래서, as a general rule, 이게 이제 generally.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 이분들은, 역사가들은, find 요 문형, 아, 금색 별로 마음에 안 든다, 그죠? 요 문형이, 잠깐만, 색칠을 좀 하고, 자, find 목적어 어렵다, difficult. 이 목적어는 가짜다, 그죠? 진짜 목적어는 이 isolate 하는 거. 그래서 그 사건을 떼가지고 argue 하는 게 쉽지가 않다, 어렵다라고 생각을 한다. 왜냐 하면 이 사건들이, 이 사건들이, 이 사건들이 뭐냐? 어디 갔지? 사건들이 여기 있다, 그죠? 자, 이 사건들이 너무나 잘, 너무나 잘 짜여져 가지고 어디에? 아까 tapestry 봤죠? 이 tapestry, 이 우리 이 삶이라는 tapestry에 이제 끊임없이 이렇게 쭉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 그죠? 그래서 거기에 너무 잘 짜여 들어가 있어서 그걸 딱 떼가지고 생각할 수는 없겠다. 그러나 이 녀석은 너무나, 또 반대로 생각하면 이 녀석은 너무나 잘 짜여져 있어서, 잘 들어가 있어서 우리가 이 녀석들이, 노란색, 이 녀석들이 이 세상을 어떻게 바꾸었는지를 얘기할 수가 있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생활은, 우리의 삶은, 자, 어디 갔나, 초록색. 자, 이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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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분들, 이분들이 그 증기기관을 만들고 또, 자, 노란색 안 보인다, 그죠? 자, 만들고, 만들고 발전시키는데, 발전시켰던 그 직접적인 결과다. 그죠? 자, 그 다음 문장. 그 다음 문장 이제 동사가 지금 빨갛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had부터 나왔다. 그죠? 자, 이거는 어떤 문장 형태냐? 어떤 문장 형태냐? 맨 앞에 이 녀석이 생략되어 있죠. 이 녀석이 생략이 되면 had를 제일 앞으로 그냥 바로 보내주면 됩니다. 보내주기만 하면은 이 그 문 저기 의문문처럼 만드는 게 아니라 had를 앞으로 보내주기만 하면은 문장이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발달이 없었더라면 이제 과거에 진짜로 그랬던 것처럼 그런 발달이 발전이 없었더라면 우리는 아주 다른 사회에서 지금 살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됐다. 그죠? 그래서 아마도 이 그 부사, 굉장히 고급스러운 부사, 아마도 이제 may be argued 뭐 이 정도의 의미를 갖고 있다. 그죠? 아마도 자기가 이제 이 주장하건대, 굉장히 이제 확신을 가지고 주장을 하건대 우리가 오늘날, 자, 이색 말고, 자, 이색 말고, 자, 우리가 오늘날 직면하고 있는 문제, 여기 관계대명사 생략됐죠? 자, 직면하고 있는 문제들의 많은 상당량은 이런 19세기의 발달의 간접적인 결과가 된다. 그리고 역시 또 마찬가지다. 뭐도? 솔루션도 마찬가지다. 저기서 to는 뭐 안 넣어도 되는데 괜히 넣은 것 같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런 증기기관의, 증기기관, 아까 노란색이었지? 증기기관의 발달로 해서 우리가, 우리 아니었죠, 그죠? 우리가 아니고, 자, 이 노란색 말고 다른 색 합시다. 자, 증기기관하고 헷갈리니까. 자, 우리, 아, 우리 아니고 영국 사람들이, 우리도 뭐 결과 마찬가지겠지만, 영국 사람들이 이제 지역색을 잃어버렸을 것이다. 이거 과거로 해석하는 거죠. May의 과거형. 잃어버렸을 것이고, 자, 통일감, 이게 그 기차가, 선로가 이제 이렇게 쭉 생겨나면 이게 지역, 서로 다른 지역에 이제 접근이 굉장히 용이하잖아. 그죠? 우리도 저기 일제시대 때, 아, 일제시대 물자 수송하느라고 만들어졌던 그런 그 역사가 있죠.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27강의 1번이었습니다.